이십 장 삼 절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굉장히 낯이 익죠. 네, 십계명 중에 제일 계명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는 이제 주일학교 때 이후로 어, 잘 이 말씀을 보지 못하는 말씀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십계명을 이제 주일학교 때 다 배우고 다 외우게 하고 이제 어른이 되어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아, 이제 주일학교 때 다 뗀 말씀이다 라고 해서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는 말씀이라고 여기기 쉽기 때문이죠. 당연한 이야기이겠지만 우리 중에 누가 몰래 집에 혹시 부처의 신상이나 다른 신상을 숨기고 거기다가 이 예배를 드린 후에 집에 가서 거기다가 몰래 복을 비는 그런 분들은 없겠죠? 네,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십계명에 대한 말씀을 주일학교 때 이후로 다시 보지 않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여전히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하고도 필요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여전히 생명력을 더해주는 말씀으로 작용을 합니다. 무엇보다 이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세상에 묶여 살지 않도록 상기시켜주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구원자로 모신 사람들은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재 목적은 문명을 꽃피우거나 국력을 강하게 해서 다른 나라를 정복하는 것이 아니었죠. 다윗이 군사를 계수하고 국력을 강하게 했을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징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며 그들의 생활과 예배 역사를 통해 하나님만이 참 신이다라는 사실을 이 세상 가운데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는 다른 신을 섬기는 행위가 있어서는 안 되고 만약 다른 신이 공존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재 목적이 사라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려를 가지고 첫 번째 계명으로 경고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라고 지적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은 마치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계명을 어기면, 그리고 첫 번째 계명을 어겨서 다른 신을 섬기게 된다면 그는 섬기는 신과 함께 망하게 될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이라는 자신의 사명을 다한 후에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노라 라고 결단했던 이 여호수아의 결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아보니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가장 잘한 일, 가장 잘한 일임을 여호수아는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중에 가장 유명한 한 사람인 칼빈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인간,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공장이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믿든 하나님을 믿지 않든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늘 마음속으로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씀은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새겨들어야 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십계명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일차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차적으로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첫 번째 계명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우상숭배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도대체 금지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상숭배에 빠졌을까라는 질문과, 그리고 끝으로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우상숭배를 그토록 싫어하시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이라는 단어를 썼다고 해서 혹여나 다른 신이 있다고 인정하고 하나님 스스로를 가리켜서 유일신이라는 것을 선포하기 위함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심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십계명의 첫 번째 말씀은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너는 나 외에는 이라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너와 나 사이의 관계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나 외에는 혹은 내 앞에서는 내게 다른 신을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금 이 원어의 의미를 다시 살려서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너는 내 면전에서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이 우상숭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다른 신들을 두는 것이다라고 어, 이 의미를 드러내 주는 것이죠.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금지한 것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면전에서 다른 신들을 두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하나님과의 나와 너의 관계가 바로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상을 숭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자유를 박탈당하기 때문이죠. 구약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말씀이 출애굽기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십 장 삼 절 말씀에만 나올까요? 아닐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만 나올까요? 다른 본문 말씀에도 나올까요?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네, 다른 곳에서도 나옵니다. 사실 이 본문 말씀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나옵니다. 근데 여러 곳에서 나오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도 기록하는데요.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그리고 시편 팔십일 편 구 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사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이 말씀에도 또 달리, 또 달리 여러 곳에서도 이 말씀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신들에 대한 이 금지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을 보시면, 방금 읽었던 말씀을 보시면 저희가 오늘 읽었던 일 계명의 말씀과 비교해 봤을 때 훨씬 더 구체적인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방금 읽었듯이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고 들리게도 하지 말고 절하지 말라. 정말로 구체적인 지시사항이 나와 있죠. 여러분, 근데 오늘 말씀은 다른 본문의 말씀에 비해서 가장 일반적이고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여러분, 이에 대한 해석을 한번 찾아보니까 한 학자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신들을 가질 수 있는 모든 가능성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겠다라는 의도를 드러내기 위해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간략한 형식으로 제일 계명을 표현했다라고 한 학자는 해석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다른 여러 해석을 봤는데 이 학자의 해석이 가장 이 말씀의 의미를 잘 표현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신에 대해서도 어떤 식의 관계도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을 원어 성경을 번역을 하게 되면 너는 내 면전에서, 즉 내 얼굴 앞에서라는 의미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굉장히 상당히 강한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감 자체가 내 면전에서 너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라는 것은 단순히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권면이 아니죠. 내 면전에서 내가 다른 신들을 섬긴다라는 것은 도저히 너와 나 사이에 있을 수 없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여러분 다 연애해 보셨죠? 연애 안 하셨나요? <laughs> 연애를 하셔서 결혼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중매를 해서 결혼하실 수도 있, 있었겠죠. 뭐 연애를 할 때나 사실 우리가 결혼해서 부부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한 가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 쌍의 이쁜 커플이 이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데이트를 하고 있죠. 그런데 거리를 지나가다가 이제 옆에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지나가는데 거리 여자친구가 손을 잡고 이제 거리를 지나가는데 한 길을 가다가 지나가다가 갑자기 맞은편에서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고 예쁘게 생긴 여자가 걸어옵니다. 자, 그럴 때 이제 남자들의 반응이 어떻죠? 눈길이 가죠. 눈길이 갑니다. 예, 같이 걸어가지만 눈길이 갑니다. 이제 걸어옵니다. 마주쳐서 걸어옵니다. 이제 점점점 가까이 다가옵니다. 이렇게 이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는데 요쯤 왔습니다. 살짝 이렇게 눈을 돌리는 것까지는 괜찮죠? 지나갑니다. 뒤로 갑니다. 그때 남자가 눈을 돌립니다. 자, 이, 이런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옆에 있는 여자친구가 그 모습을 봤습니다. 자, 그 뒤에 상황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여자친구가 있을까요? 와, 방금 지나간 여자 정말 예쁘다. 연예인처럼 생겨서 너가 쳐다봤구나. 그래, 쳐다볼 수밖에 없겠네. 아, 그 정도로 예쁘게 생겼다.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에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야, 그러면 정말 큰일 나는 상황이 발생할 겁니다. 가만두지 않겠죠. 여자친구 입장에서 아니 내가 바로 옆에, 바로 앞에 있는데도 다른 여자에게 눈길을 돌린다고? 하면서 이제 정말 피 튀기는 싸움이 시작될 겁니다. 아니, 이 싸움이라는 표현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일방적인 폭격이 아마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더 나아가면 이제 다시는 옆에 여자친구 자체를 못 볼 수도 있겠죠. 여자친구가 옆에 없을 때라야 뭐 혼자 길을 가다가 눈을 돌릴 수도 있지만 뭐 그래서도 안 되겠죠, 당연히. 예, 지조를 지켜야겠죠. 그런데 어떻게 내가 앞에 있는데, 내가 바로 옆에 있는데 그럴 수 있냐라는 것은 굉장히 다른 큰 의미를 줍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반응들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의 마음까지도 내가 의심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면전에서 다른 신들을 두어서는 안 될 정도로 하나님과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줍니다. 사실 면전에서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게 된다면 사실 그 행동 자체가 내가 이제 관계를 끊겠다, 나 이제 너 없어도 된다, 나 저 여자 따라갈 거야 라고 관계 단절을 선언하는 것과 다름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진짜 사랑은 다른 사람이 끼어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이 사랑의 관계는 그 다른 어떤 누구도 끼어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무리 연예인같이 예쁘게 생긴 여자라도, 아무리 연예인같이 멋지게 생긴 남자라도 누구라도 끼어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둘 사이에 나와 너와의 관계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삼각관계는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을 베푸셨고, 그리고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죠. 그럼으로써 하나님과 나와 너 사이의 관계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어지게 되었고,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해야 하는 반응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정조와 지조를 지키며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야, 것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니 이 우상숭배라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를 깨트려 버리는 가장 심각한 행위로 취급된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면 안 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그것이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잃어버리게 한다라는 데 있습니다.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하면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구원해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죠. 애굽의 수많은 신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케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은 자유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 없죠. 아니, 오히려 사람들이 만든 신은 사람들을 오히려 구속하고 얽매이게 만듭니다. 여러분, 현대 사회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의지하는 것이 뭘까요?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많이 사람들이 의지하는 게 뭘까요? 네, 돈이죠. 특히 이 미국 땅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없어서는 안 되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이 바로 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돈이 있으면 안전하고 돈이 없으면 안정과 평안을 잃어버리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돈이 없으면 두려움에 휩싸이고 돈 때문에 건강을 해치고 돈 때문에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돈 때문에 대기업에서는 형제들끼리 싸우고 심지어 소송을 겁니다. 돈 때문에 자존심은 다 버려두는 일까지도 일어납니다. 돈 때문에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하고 돈 때문에 안 해야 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돈 때문에 불의를 보고도 못 본 채 하기도 하고요. 귀가 있어도 안 들리는 척을 하기도 합니다. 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현재 살아가면서 의지하는 하나님 이외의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노예처럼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내 삶이 더 안정적이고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 돈을 추구하지만, 지위를 추구하지만, 자리를 추구하지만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내 삶은 더 구속되고 더 얽매이고 평생을, 일평생을 집 하나 얻기 위해서 노예처럼 불쌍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은 우리를 결코 자유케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창조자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진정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까 앞서서 제가 종교개혁자로 유명한 칼빈 이야기를 했는데요. 종교개혁자로 또 유명한 한 사람이 있죠. 루터입니다. 루터는 당시 황제였던 찰스 오 세와 영주들 그리고 의원들 앞에서 자신이 쓴 그 책들에 대해서 그것을 취소하고 철회하겠는가라에 대한 답변을 내놓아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루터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성경의 증거나 명백한 이성에 의하여 다른 확신을 갖지 않는 이상 저는 제가 인용한 성경들에 의해 사로잡혀 있으며 저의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철회하지 않을 것이며 철회할 수도 없습니다. 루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루터는 그 자리에 압도될 수 있는 절대 권력자였던 찰스 오 세의 그 황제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힌 자유함을 경험합니다. 루터는 자신뿐만 아니라 찰스 오 세도 하나님 앞에 서서 대답해야 하는 존재임을 깨달았죠. 루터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면전에서 자신의 생각을 철회할 수 없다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었고 하나님이 주신 양심에 근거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 중 일 계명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 나와 너 사이에 한눈 팔지 마라라는 것이죠. 너는 나만 바라봐야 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시편 백십오 편 팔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팔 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시길 바랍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리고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다 그와 같다라는 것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 우상을 만드는 자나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이 무엇과 같냐면 마치 우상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식기호 중에 이퀄이라는 그 수식기호를 쓰죠. 원 플러스 원은 투, 이퀄 이라는 단어를 쓰죠. 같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상을 만드는 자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즉 이퀄 우상과 똑같다라는 말씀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기가 바라보는 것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마음이 있는 곳, 자기의 마음을 두는 대상을 내가 의식을 하든 내가 의식을 못하든 반드시 그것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의 시선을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 자신을 닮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자신의 형상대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시는 것입니다. 창조자의 만드신 목적대로, 그의 뜻대로, 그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것이야말로 사람을 가장 사람답게 만들고 그것이 가장 사람으로 하여금 가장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우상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칼빈이 이야기했듯이 늘 우리의 마음속에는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든 내가 붙들고 의지할 만한 사람이든 그것이 명예든 지위든 어떻게 해서든 우리는 우리의 우상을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계명처럼, 그리고 제가 커플의 이야기를 그 예시를 들었던 것처럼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면전에서 살아간다는 생각을 잃지 않는 겁니다. 내 와이프가, 내 남편이 옆에 있는데 한눈 파는 행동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듯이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라는 생각을 잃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롭게 살라고 허락해 주신 것들은 오히려 우리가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의 피조물인 죄 많은 인간들을 우상으로 만들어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지으시고 만드신 우리를 위해 허락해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면전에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임을 진심으로 믿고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주인 삼았던 다른 것들을 다시금 내려놓고 하나님의 원래의 자리를 회복시켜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 얼굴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리고 그 안에 정말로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